안녕하십니까. 명사구에 대해서 전 전혀 몰라서 집에서 잠깐 공부를 해봤더니 아주 쉬운 거였어요. 부정관사, an 하나의 어떤, the는 정관사인데 그, 저, 숫자는 1, 2, 3 이런 걸 말하는 거고, 소유격은 I, my, me 할 때 my, your, his, 뭐, 우리들의 것 뭐 이런 것을 말하는 것이었고, this는 이것 저것 이것 이 사람, that은 저것 저 사람, some은 몇몇 몇 개, 이것 플러스 여기 이제 플러스를 하게 된다면 이거 플러스 명사, 명사가 들어왔을 때 명사구가 된답니다. 여기 명사구. 이렇게 명사구가 된답니다. 그래서 이것을 확실하게 알은 다음에는 제가 전명구하고 명사구하고 확실하게 알아서 100점 맞도록 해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Thank you.